안녕! 국제회의 복합지구 송도에 온 걸 환영해. 송도는 우리나라 마이스 산업 중심지로 성장하고 있어. 어? 마이스가 뭔지 모르겠다고? 마이스는 기업회의, 포상관광, 컨벤션, 전시박람회와 이벤트의 약자야. 간단히 말하면 한 공간에서 문화교류와 정보 전달, 놀이를 모두 즐길 수 있다는 거지. 자, 손바닥으로 글자들을 한번 터치해봐. Good! 잘했어! 마이스는 바로 다양한 비즈니스를 창출하는 모든 이벤트를 말해. 글자들이 도망갔어. 다시 잡아야 하는데 도와줄 수 있지? 잡고 있는 바의 버튼을 누르면 손바닥이 오므려지면서 글자들을 잡을 수 있어. 자, 한번 해봐. Good! 바로 그거야. 든든한데? 그럼 마이스를 잡으러 가자. 잘못 잡으면 하트가 하나씩 사라지니 잘 보고 잡아야 해. 조금만 더 힘을 내.
조금만 더 힘을 내. 조금만 더 힘을 내. 최고야! 덕분에 마이스가 다시 자리를 잡았어. 정말 고마워. 고마운 마음에 널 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어. 나가면서 꼭 받아가. 다음에 또 만나자.